채널 하단이 50채널 하단이 단계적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러니까 파동은 이렇게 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눌렸다 올라갔다 눌렸다 올라갔다 눌렸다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채널 하단 지역이 계속 상승하면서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게 파동이니까 들어가서 저항 자리에서 한번 털고 다시 눌림 자리에서 매수 한번 더 노리고 또 눌려줘 한 번 더 노리고 바닥 신호 있잖아요. 이 파동을 이렇게 단계적으로 세 번만 끊어 먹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아주 거의 만점짜리 매매자예요. 손절은 어마어마하게 짧죠. 바닥 신호 떠 있고 채널 하단 지지됐는데 여기서 매도 보는 이런 짓은 하지 말자고요. 여러분들 평상시 매매가 이래요. 하방 가는구나 싶으면 그냥 끝자락에서 매도 치시더라고. 저희 교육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해외 선물 전문가 마피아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과 공부하고 싶은 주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5분 차트랑 300틱 차트로 하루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갖다가 읽으면서 우리가 단타 차트로 어떻게 디테일하게 대응하는지 그 실전에 도움이 될 만한 매매법을 갖다가 교육을 해드릴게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교육 영상을 보시고 카톡이나 저희 방송에서 대화하시는 거를 보면은 교육 영상을 보실 때는 아, 알겠는데 막상 실전에 적용하려다 보니까 어떤 점들이 안 되더라, 잘 안 될 때가 있더라, 이런 말씀을 갖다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여러분들께 우리들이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을 갖다가 실전에 잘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매매법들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교육을 해드릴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단타 차트를 갖다 보긴 하는데 너무 단타 차트만 보시다 보면은 30초 차트만 보시다 보면은 파동을 너무 좁게 가까이서 보시다 보면은 우리가 방향성을 잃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5분 차트, 300틱 차트를 갖다가 잠깐 잠깐 점검을 하시면서 아, 지금 파동 분위기가 이렇구나, 앞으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렇게 느껴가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실전에 아주 도움될 만한 내용을 갖다가 오늘 공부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지난 22일 날 있었던 하루의 파동을 갖다가 제가 300틱 차트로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와봤어요. 파동이 요 지역까지는 하방으로 추세가 진행이 되다가 여기 강세존이 들어오면서부터 파동 분위기가 바뀌기가 시작했죠. 근데 이렇게 지난 파동으로 보면은 우리가 누구나 다 알기 쉬울 거예요. 아, 이날 어떻게 매매했으면 좋겠는지 이제 저의 교육 영상을 보신 분들은 감을 잡으실 거 아니에요. 여기 하단 자리에 바닥 신호 있으니까 요 지역서부터 아, 저점 지지되면 상방으로 돌릴 수 있겠다 짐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도움이 될 만한 게 딱 요 제가 세로로 줄 그은 요 자리서부터 강세존이 시작됐죠. 300틱 차트로. 300틱 차트로 강세존이 출현했다는 거는 요 강세존이 유지만 돼주면은 상방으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미리 짐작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신경 써야 될 중요한 정보가 뭐예요? 딱 두 번째 세로줄 요 기준으로 갖다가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상방을 노릴 때 좋아하는 양운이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양운이 출현을 했죠. 파동은 요 지역 저점을 갖다가 시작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저점 지지 받은 다음에 요 양운 출현 이후로 상방 추세가 이렇게 크게 터졌어요. 자, 지난 파동으로 보면 너무 쉽죠. 그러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300틱에서 읽을 수 있는 이 정보들을 가지고 단타 차트, 30초 차트 가지고 어떻게 디테일하게 매매하는지 그 매매법 갖다 이제 공부를 해보자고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5분 차트예요. 똑같은 시간대에 아까 300틱 차트로 봤듯이 요 그림 갖다가 5분 차트로 보면 그림이 이렇게 보여요. 아주 약세존에서 완만하게 하방세를 이렇게 파동이 흘러내리다가 아까 T차트로 보니까 좀 급격하게 흘러내렸죠. 5분 차트로 보니까 시간 끄면서 완만하게 하방으로 진행이 되다가 딱 첫 번째 세로줄 그은 이 자리에서부터 강세존이 시작이 됐죠. 요 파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바뀔 때 이 그림 정도는 우리가 항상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아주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강세존이 들어온 다음에 상방 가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은 뭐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딱 여기를 기준으로 양운이 출현해줬죠. 강세존으로 바뀌고 난 다음에 양운까지 출현해줬으면은 아, 나 상방으로 진행될 의지가 있습니다라고 우리가 정보를 이미 얻은 거예요. 좀 전에 300D 차트랑 지금 5분 차트랑 받은 이 정보를 가지고, 근데 신기하게도 여러분들 아까 300D 차트에서 바다 신호 떴던 타이밍이 오후 3시 타이밍이었는데 5분 차트에서도 정확히 요 오후 3시 타이밍에 바다 신호가 떴네요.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둘이 동시에 강세존 들어왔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약세존에서 강세존으로 전환이 되고 또 바다 신호에서 저점이 지지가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양운이 출현하면서 이렇게 추세가 쭉 터지는데 요 정보를 가지고 30초 차트로 아주 디테일하게 매매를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300D 차트랑 5분 차트로 보여드렸던 파동들 갖다가 요 30초 차트로 아주 쪼개서 캡처를 해가지고 왔어요. 300D 차트 5분 차트로는 한 페이지에 보였던 게 30초 차트로는 5페이지가 나오더라고요.
별이 5개.
모든 구간을 갖다가 다 체크를 해가면서 우리 매매 전략을 갖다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오후 3시 전까지는 약세존에 우문 지역이 있었고요. 최소한 그러면 오후 3시, 4시 요 시간대까지는 요 바다 신호 있을 때까지는 계속 우리가 하방으로 진행된 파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요 구간에서는 우리가 가능하면 단타 차트로 30초 차트예요. 단타 차트. 30초 차트로 요 하방 분위기에서는 채널 상단에서 매도 성공하기가 성공 확률이 훨씬 높겠죠. 그림을 봅시다. 30초 차트. 자, 오후 3시 전에 있었던 하방 추세 끝물이었어요. 요 부분이. 요 채널 상단에 우리가 공부한 자리 화산 신호에서 요 자리에서 매도 성공했죠. 그만큼 파동 나왔죠. 또 두 번째 저항으로 또 한 파동 나오죠. 요 세 번째 우리가 좋아하는 겹친 자리에서 당연히 화산 신호는 있고요. 요 짧은 기간 동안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하방 파동이 나왔어요. 끝에 쭉 크게 추세가 한번 터졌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후장 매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까 5분 차트, 300D 차트로 봤던 하방 분위기를 느껴놓고, 아, 요 하방 분위기에서는 채널 상단에서 매도 치자. 요 전략으로 가시는 거예요. 요 채널 상단에서 손절 한 20틱 정도만 잡으시고 진입을 하시고요. 방향이 맞으면 절대 손절 20틱 안 나가요. 방향이 틀렸을 경우, 우리가 방향을 잘못 느꼈을 경우 요 상단 자리가 훼손이 되지, 방향만 맞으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채널 상단 자리 다 저항돼요. 방향에 맞춰서 진입하시고 청산은 하단 지역에서 바다 신호 있을 때 무조건 청산하시고 5포인트, 10포인트 길게 아무리 길어봤자 20포인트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입하셔가지고 계속 버티는 매매가 아니라 한 번 자르고 상단 자리 다시 주면은 한 번 더 치고, 세 번째 이 자리 제일 좋았죠? 한 번 더 쳐서 요만큼까지만 드시고, 자, 이렇게 하방 분위기를 우리가 느끼고서 하방으로 진행된 추세가 맞을 경우에는 항상 요 채널 상단 자리가 저항이 성공되는 걸 여러분들 눈으로 이제 보실 수 있죠. 우리가 방향 맞춰서 치면은 채널 상단 자리가 거의 훼손이 안 돼요. 손절 20틱만 자꾸 치시면 충분해요. 손절 20틱이 나갔다는 거는 내가 방향을 잘못 느낀 거예요.
그리고 청산은 화산 신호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바다 신호에 자르기 무조건. 두 번째도 화산 신호 보고 여기서 들어가셨으면은 그 다음 바다 신호에서 자르기. 한 20만 원씩 한 번, 두 번, 또 좋은 찬스 있었죠. 여기 세 번째. 우리가 원하는 하루에 30만 원에서 50만 원 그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이 매도 세 번만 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세 번 다 치는 거는 욕심이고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성공해도 한 3, 40만 원 정도의 수익은 낼 수가 있었죠. 자, 여기까지가 하방 추세의 끝물이었고요. 아까 5분 차트 300T 차트에서 오후 3시에 바다 신호했던 거 보셨죠? 우리가 5분과 300T 차트 하단 지역, 요 지역이에요. 채널 하단을 여기로 읽었어도 요거 한 3포인트밖에 더 안 밀렸으니까 우리가 손절할 범위는 아니고요. 요 지역에서 바다 신호 보고서 진입 한 번만 잘하면은 우리가 큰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잘 봐야 되는 게 뭐예요? 아까 5분 차트 300T 차트에서도 봤듯이 30초 차트에서 먼저 강세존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강세존 시작됐죠. 우리가 채널 하단 요 지역 보고서 진입을 했는데 그 다음에 강세존 들어왔으면은 아, 이 파동 상방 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감 잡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완전히 확인할 수 있는 거 두 번째 양운 출현. 요 양운 출현하면서 중심선 지지로 상방 터지는데 강세존 들어오고 양운 출현하고 채널 상단 돌파되면은 이건 100% 상방 추세잖아요. 그럼 이 지역서부터 우리가 채널 하단 자리만 매수 자리 골라서 대응하시면은 우리가 또 매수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가 있겠죠. 이어지는 직기는 계속 볼게요. 여러분들 계속 시간대가 이어진 파동이에요. 아까 여기서부터 양운 출현했다고 말씀드렸죠. 요 시간대에서부터는 300틱 차트, 5분 차트로도 양운 출현하고 30초 차트로는 강세존 들어오고 양운까지 출현해줬어요. 그러면 이 시간 이후에는 우리가 파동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거의 확신을 하고 매매를 하는 그런 시간대예요. 5분 차트, 300틱 차트에서 노란 바닥으로 강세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양운 출현해주고 상방 100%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시간 이후서부터는 우리가 뭐 하면 좋을까요? 상단 매도는 자꾸 진입가가 훼손돼요. 털렸다가 빠진다고요. 근데 채널 하단 자리에서는 제가 가르쳐드린 자리죠. 핑크선 밖 50 채널을 무조건 치자고 했던 자리죠. 요 두 번째 자리도 진입 성공됐죠. 세 번째 자리도 진입 성공됐죠. 하방 끝물 파동에서 매도 칠 수 있는 찬스가 세 번 있었는데 그 중에 한두 번 성공하고 요 시간대에 다시 채널 하단에서 매수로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만 잘라서 한 번, 두 번만 먹으면은 이 오후 시간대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수익이 확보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우리가 정확히 채널 하단을 노려야 될지 상단에서 매도를 쳐야 될지 기준이 딱 잡히셨죠? 이렇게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진입 차트 봤다가 예민하게 보고 쳤을 때 손절이 20티 넘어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화산 신호까지 잘라서 15만 원, 20만 원만 이렇게 잘라 먹기예요. 이제부터. 자, 여러분, 이 30초 차트 요 자리가 아까 5분 차트로 말씀드렸던 양운 출현한 이후 파동이에요. 우리가 5분 차트로 강세존 들어오고 하단 지지가 됐는데 양운까지 출현해줬으니까 상방을 더 확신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러면 요 조건에서는 우리 보지도 말고 채널 하단 지역으로 보이는 자리에서 무조건 손절 잡고 매수치기. 청산은 어디? 화산 신호 떴을 때.
이거 그냥 홀딩해서 쭉 안 드셔도 돼요. 채널 하단에서 치셔가지고 상단 자리에서 화산 신호 있을 때 청산하시면은 그 다음 그림 봅시다. 한 번 터셨으면은 하단 자리 또 있어요, 없어요? 또 한 번 칠 수 있죠. 여러분들 들고 있는 것보다 잘라 먹는 게 훨씬 유리한 매매예요. 고급진 매매예요, 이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디를 잘 봐야 되냐면은 요 지역 잘 봅시다. 요 지역. 자, 우리 채널 하단 지지되고 요 강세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바닥 색깔이 노란색이죠. 그 다음에 요 50채널 상단이 돌파가 돼야 안 돼요? 나 상방 가겠다는 신호죠, 이게. 그러면 제가 최소한 고점을 어디까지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요 전 채널 상단 요 지역까지 보시라고요. 그럼 매수 한 번 잘라 먹을 수 있죠. 두 번 잘라 먹을 수 있죠. 운 좋으면은 세 번 잘라 먹을 수 있죠. 요 한 구간에서 우리가 상방 간다고 분위기 눈치를 채고 있고 그 다음에 최소한 갈 수 있는 요 자리 보고 있잖아요. 그 전까지는 계속 매수 잘라 먹기예요. 그러면 이 중에서 또 우리가 한두 번만 성공했다고 칩시다. 이것도 30에서 50만 원 수익이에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단타 매매 공부를 했던 그 궁극적인 목표가 하루에 30에서 50만 원의 수익 갖다가 꾸준히 내는 게 목표였잖아요. 이제 방법 아시겠죠? 이 시간 이후에 계속 우리는 5분 차트 양운 출연했으니까 채널 하단 진입, 하단 진입 계속 찬스 있죠. 붙잡고서 홀딩하는 것보다 잘라서 먹으니까 훨씬 더 안전하고 수익은 커지는 거, 이 매매법 이제 이해가 되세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이 파동 갖다가 오르냐 내리냐 직선으로 보니까 매매가 잘 안 느신다고. 파동을 이렇게 흔들면서 다닌다고요. 우리가 이 리듬을 탈 수 있으면은 정말 최고의 고수가 될 수 있겠죠. 매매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수익도 커지고, 우리 이렇게 리듬 타는 매매를 갖다가 이제 습관화 드려보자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방향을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제가 힌트를 갖다가 방향을 느낄 수 있는 또 하나의 팁을 갖다가 드릴게요. 이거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빨간색 화살표를 이렇게 상방 표시 계속 해놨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채널 하단이 50채널 하단이 단계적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러니까 파동은 이렇게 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눌렸다 올라갔다 눌렸다 올라갔다 눌렸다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채널 하단 지역이 계속 상승하면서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게 파동이니까 들어가서 저항 자리에서 한번 털고 다시 눌림 자리에서 매수 한번 더 노리고 또 눌려줘 한 번 더 노리고 바닥 신호 있잖아요. 이 파동을 이렇게 단계적으로 세 번만 끊어 먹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아주 거의 만점짜리 매매자예요. 손절은 어마어마하게 짧죠. 자, 여러분들 요 4교시 5교시 뒷그림도 제가 5페이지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네 번째 그림, 다섯 번째 그림도 똑같아요. 5분 차트, 300지 차트가 계속 양운 유지되고 있고 상방 추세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저점 매수밖에 없잖아요. 뭐 그림 나온 김에 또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제가 요 저점에서 요 50채널 상단이 돌파가 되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고 뭐라고 했어요? 요 전 채널 상단까지는 최소한 간다라고 이렇게 보자고 그랬죠. 제가 이렇게 파란색 별표를 체크해 놓은 거는 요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실전에 써먹기가 어렵지는 모르지만 머리에 알고 계세요. 요 내용까지 알고 계시면 여러분 진짜 파동을 보는 수준이 달라지실 거예요. 추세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전 채널 라인 요 전 고점에서 미세하게 보면 여기서 저항을 맞아가지고 한번 떨어졌어요.
한번 눌림을 줬어요. 전 채널 상단 읽으면은 이렇게 눌림을 줘요. 근데 양운 하단과 중심선이 딱 지지가 되면서 한번 이렇게 돌파가 되죠. 돌파됐다가 눌리고 그 다음에 파동은 이렇게 가고, 이게 무슨 원리냐면은 한 번은 저항이 되고 눌렸다가 중심선 지지되고 돌파됐다 눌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그 N자형 상승, 이게 그런 건가 봐요. 자, 그럼 우리가 N자인지 M자인지 우리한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딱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보던 저항 자리가 돌파됐다 눌려서 요 라인이 지지가 돼서 파동이 가면은 아, 얘는 상방으로 추세 터진 놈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고 있자고요. 이거를 알고 계시면은 함부로 매도 잡다가 포지션 물리는 그런 역매매를 안 하게 돼요. 이걸로 잡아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 흔히 잘 아는 역매매 해가지고 포지션 많이 물리고 또 역매매 지 잘못하셨는데 또 물 타다가 또 물리고 이런 매매를 안 하시게 된다고요. 추세가 터지는 패턴을 갖다가 정확히 알고 계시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아주 간단한 개념인데 이거를 아는 것과 모르는 거는 천지 차이예요. 설사 늦게 보셨더라도 파동이 지나간 다음에 보셨더라도 지난 파동이 이렇게 나왔다 싶으면은 아, 이거 상방 추세 지금 힘이 있는 놈이구나 그렇게 느끼시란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 그림만 더 볼게요. 아까 5분 차트로는 표시가 안 된 그림인데 차트로 야간장에 거래량이 많을 때는 300T 차트가 유리하다고 그랬죠. 더 디테일하게 표현이 된다고. 300T 차트에서 바다 신호 떠 있고 요 양운 하단 지역이 지지가 됐어요. 순간적으로 이 자리에서 눈치 빠르게 매수했다가 체결을 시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300T 차트에서 야간장에 밤 10시 반 야간장 파동이 좀 세게 나오는 시간대에 요 바다신에서 요 채널 하단 양운 하단이 지지가 됐으면은 상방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30초 차트를 보시면은 요 진입 자리가 있었는데요. 아주 순간적으로 빠르게 찍은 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매수 포지션 갖다 못 잡을 가능성도 있어요. 이 정도까지 잡으실 수 있으면은 워낙 매매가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저는 그런 분들 기준으로 교육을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아까 쉬운 거, 아직 하방세가 남아있네. 300T 차트로 5분 차트로 아직도 약세존 들어와 있고 우문 떠 있으니까 아직 하방세가 좋네. 그땐 채널 상단에서 매도 치시는 거고, 아 이제 5분 차트로 바다 신호 뜨고 300T 차트로 바다 신호 뜨고 그 다음부터 강세존 들어오고 양운 출현했으면은 아 이제 상승 추세구나 짐작하시면서 채널 하단 자리에서 손절 잡고 매수치기, 요 간단한 개념만 이해해 주세요. 야간장에 이렇게 험한 파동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단타 매매로 안정된 수익을 올리고 나서 심리가 충분히 안정된 다음에 배짱이 생기고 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한적으로 전문가랑 같이 방송 들으시면서 이런 포지션 잡으시는 게 좋고요. 근데 300T 차트로 우리가 바다 신호 떠 있고 채널 하단 지지됐는데 여기서 매도 보는 이런 짓은 하지 말자고요. 여러분들 평상시 매매가 이래요. 하방 가는구나 싶으면 그냥 끝자락에서 매도 치시더라고. 저희 교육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못 치셨다 하더라도 그 뒤에 양운 출현하고 계속 양운 출현해 있죠. 요 지역 잠깐 눌림 주고, 그러면 요 자리 못 치셨더라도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아 여기 바다 신호 살짝 뜨고 채널 하단 지지가 될까 싶어서 매수 쳐보면은 요 파동 하나 건질 수 있잖아요. 요 첫 번째 센 자리 안 잡으셔도 천천히 보고 계시다가 요거 상방 추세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싶을 적에 300T 차트를 보시면서 채널 하단 자리 요런 자리에서 매수 노리시면은 우리가 한 번 더 수익 갖다가 기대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좀 중급 차트, 5분 차트랑 300초 차트가 제가 보기엔 중급 차트인데, 이렇게 중급 차트로 딱 먼저 파동을 보시고 파동 분위기를 보시고 그 자리에서 파동의 분위기를 느껴가시면서 30초 차트로 디테일하게 상단에서 매도 칠 것인가 하단에서 매수 칠 것인가 요거를 딱 결정하고서 매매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매매가 훨씬 더 안정되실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교육 어렵지 않으셨죠? 재밌었죠? 자, 올해 제가 이제 신년이 되면서 여러분들과 많은 교육 시간을 가지려고 저도 공부하고 준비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있어요. 공개 교육을 통해서든 아니면 정회원분들 특별 교육을 통해서든 제가 그동안 공부한 노하우와 여러분들한테 전수해드리고 싶어하는 매매법 갖다가 최대한 성의껏 교육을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교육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유튜브로는 시간의 제약이 있어가지고 한 5분 10분밖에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짧게 압축해서 드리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대화하면서 해드리는 교육에는 최소한 1시간에서 2시간 분량으로 요 내용들 갖다가 아주 깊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우리가 좀 잡아가면서 매매 훈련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새해 저랑 그동안 공부해온 내용들을 갖다가 바로 실전에 사용해서 수익을 갖다가 확실하게 낼 수 있는 아주 안전하고 그리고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을 갖다가 꼭 완성을 시켜봅시다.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건 많아요. 실전에 사용하실 수 있게끔 우리 훈련하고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린 그 공개교육 그 스케줄은 날짜가 확정되는 대로 저희 노란 카톡방에 공지를 드릴게요. 저희 방 매매법에 대해서 좀 더 깊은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여기 하단에 올려드린 노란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시황이랑 그 매매 정보 받아가시면서 매매에 도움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주셔도 좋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연초에 지금 교육 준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저도 열심히 할 테지만 여러분들도 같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우리 새해에는 꼭 성투하는 매매자들이 되시자고요. 감사합니다. 해외선물 전문가 마피아였습니다.